여러분 안녕하세요. 곽아지입니다. 저 이제 친구 만나서 밥 먹으러 가려고요. 택시 불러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. 나 마이크 샀다. <laughs> 도착! 국밥 먹으러 왔지롱. 보이나? <laughs> 친구가 또 나 먼저 도착해가지고 친구 기다렸다가 같이 들어가야겠어요. 저 밥 다 먹고 나왔어요. 그래서 친구 집 잠깐 갔다가 술 마시러 갈 거예요. 또 술이지롱. <laughs> 친구 화장실 갔어 지금. <laughs> 그 차에서 기다리고 있지요.